안녕하세요, 지니야예요.
제가 오늘도 덕질품을 가져왔거든요. 5만 원을 태웠단 말이죠. 저도 지금 택배 칼집만 내어놓고 한 번도 눈 감고 뜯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한번 같이 보려고 기다렸어요. 첫 번째는 와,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무슨 일이니? 너 서봐. 자립이 어렵나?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까볼까요? 웬일이니? 진짜 귀엽잖아. 말이 되나요? 팬더예요, 팬더. 팬더 시리즈예요. So cute. 마이 멜로디. 정품 인증 택이라고 해요. 택도 귀여워. 와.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어머, 모자 벗길 수 있나 보다. 아니네. 못 벗겨요, 모자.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냐고요. 마이 멜로디가 제일 안 귀여운 거예요. 저 진짜로 5만 원을 괜히 태웠을 리가 없다니까요. 얘네 이후로 처음으로 이렇게 크게 덕질한 거거든요. 일단 여기 잘 모셔두고 두 번째를 꺼내봅시다. <gasps> 역시 마멜 다음으로는 쿠로미가 나와야죠. 진짜 미쳤잖아. 너무 귀엽다. 귀 나온 거 보세요. 귀는 빼줬어. 귀가 두 개야. 그리고 이거. 이게 완전 봉제 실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일단 개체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인형이. 잘 나왔네요. 궁뎅이가 납작한 게 자립할 수 있어요. 자립 해보자고. 할 수 있지? 아니, 못해요. 못하고 그냥 기대해 놓을게요. 미쳤나봐. 너무 귀엽잖아. 자, 다음은 <gasps> 포차코. 포차코 너무 귀엽죠? 저 포차코 진짜 좋아해요. 물론 안 좋아하는 거 없어요. 뭐야? 이거 뭐야? 유니콘이야 뭐야? 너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지? 초사이언이에요. 뭐 근데 귀여워요? 귀엽네요. 이게 뭐지 진짜? 포차코 초사이언 버전인데요?
너무 귀여워요. 일단 색이 이 쿠로미도 그렇고 이 검정색을 약간 쥐색으로 표현했거든요. 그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검정색에 채도가 빠진 색이니까 눈도 이렇게 갈색으로 해놔도 이질감 없이 정말 귀엽네요. 진짜. 돈 잘 썼다, 나. 나 역시 소비를 잘해. 네 번째로는 키티. 제가 키티 할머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버전은 키티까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전 제품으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아이고 역시 어머, 키티 할머니는 이게 박혀져 있네요. 얘네 다 손가락 들어가거든요. 얘만 박혀져 있네. 얼굴에 솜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고 그냥 색감이 전체적으로 키티께 귀여웠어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못생기게 나온 것 같아. 약간 목하고 턱이 없고 얘는 근데 옆에 톡 튀어나와가지고 하관이 쏙 들어가서 턱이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얘는 좀 평면적이란 말이죠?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이 조금 더 티가 나네요. 키티 많이 기대했는데 아쉽다. 그래도 얘를 처음으로 봤으면 너무 귀여웠을 거야. 아, 뒷모습을 안 보여도 돼. 어머, 뒷모습 개쩐다. 설마? 에이, 포차코 그 악마꼴이 없네요. 자립이 안 되는 게 살짝 아쉽네요. 근데 얘네들이 뭐 쓸 일이 뭐가 있어요. 그냥 진열에 넣는 거지. 와, 이게 짱 귀엽다. 이게 제일 귀엽다. 이게 제일 귀엽게 나왔다. 이거 뽑기 잘했다. 와우. 퐁퐁푸린 모자 봐요. 퐁퐁푸린 모자 때문에 귀엽네. 그리고 색감 때문에 귀엽네. 이게 노랑색 노랑색이다 보니까. 어? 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볼터치도. 볼터치는 뭘 찍어놨네요. 실이 아니네요. 견뎌 포차코. 옳지. 그리고 마지막. 짜잔. 시나모롤, 시나모롤. 시나모롤도 키티처럼 개체가 별로 안 예뻐요. 제가 아무리 얘네를 좋아해도 개체가 안 예쁜 건 안 예쁜 거거든요. 길이도 다르고 밤토리 머리 같아. 진짜로 그 밤톨 머리, 그 사람 그 까까머리 같아요. 키티랑 시나모롤은 실패. 근데 뭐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차피 쿠로미, 포차코, 마이멜로디만 귀여우면 되거든요.
나머지 애들은 그냥 구성이에요, 구성. 구색을 맞추려고 샀어. 이렇게 비주얼 깡패들을 다 까봤는데요. 역시나도 만족스러운 소비, 실망시키지 않는 산리오. 개당 7,800원에 샀고요. 48,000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만족스러웠네요. 이러려고 돈 벌지. 그럼 끝. 안녕.